김충식에 대해서 그 이제 모 유튜브 채널에서 보면은 이 사람이 굉장히 그 이 김건희와 윤석열과 밀접하게 관련이 돼 있다는 거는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잖아요. 그죠? 이게 다 뭐 많이 이렇게 보도가 돼 있는 상황이기는 한데 이 사람의 포지션이 굉장히 애매하단 말이죠. 애매해요. 왜냐하면 그 민물 작업에서 이 사람이 많이 이렇게 관여를 해 있기 때문에 이거다 하고 이 사람이 이름을 얘기해서 등장하고 뭘 하고 한 게 그렇게 많지는 않단 말이죠. 그냥 지하의 로비스트식으로 뭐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이 많이 있으니까요. 근데 그 이 사람에 대해서도 특검이 굉장히 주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 네. 그래서 이 사람이 특검이 이제 많이 이제 모 유튜브 채널에서 취재한 거에 대해서도 삼특검이 다 문의를 하고 있을 정도로 대단히 관심을 갖고 있다. 근데 문제는 이 김충식이 인맥이 어마어마해가지고 김충식이 처벌받을 수 있을까 해서 여러 번 문의를 주셨을 때도 참 쉬운 모습은 아니었어요. 이 사람에 대해서. 근데 이 사람이 검찰, 뭐 정치계 이런 데 막 두루두루 마당발이고 뭐 경제계도 비롯해서 마당발이고 그런 상황이어서 여기에는 이제 민주진영의 인사들도 엮여져 있을 정도로 굉장히 폭넓게 연루되어 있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김충식에 대해서 특검이 건드릴까 좀 궁금하죠. 좀 볼게요. 자, 이 삼특검들의 생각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김충식에 대해서 이 삼특검의 생각들은 어떨까? 자, 내란 특검에서는 먼저 어떻게 생각할까? 내란 특검 또 김건희 특검, 채상병 특검 각각 특검들의 좀 생각을 좀 볼게요. 어떻게 생각하고 있나? 김충식을 어떻게 건드릴 건가 어떨 건가? 내란 특검, 김건희 특검, 채상병 특검.
내란 특검, 음. 김건희 특검. 야, 여기 진짜 다 탐나는 존재일 것 같아요. 탐나는 존재. 근데 여기에서 행동력 있게 이 사람을 건드린다? 제일 건드리고 싶은 사람은 김건희 특검 같아요. 자, 지금 보면 내란 특검 컵의 육 번에 소드의 삼 번이 나옵니다. 이거 들여다보고 싶은 거 너무 많아요. 너무 많다. 그러고 이 사람이 확실히 이 두 부부와 얽혀져 있는 것이 많다. 어. 근데 약간 부담감도 있기는 하겠죠. 행동을 할까? 펜타클의 팔 번 나오네요. 수사는 할 수는 있는데요. 이 부분은요, 이 막 적극적으로 가서 뭔가 턴다라기보다도 그 성실하게 주변을 잘 훑을 것 같은 모습이 더 있어요. 음. 다 이렇게 막 꼼꼼히 꼼꼼히 알아본다 쪽이 더 클 것 같아요. 막 소리내서 털고 이런 거라기보다. 자, 김건희 특검은 어떻냐라고 했을 때 컵의 왕의 어, 이 월드카드입니다. 김건희 특검이 생각할 때 이 김충식이는 너무너무 중요한 그런 사람일 것 같아요. 김충식이. 김건희 특검에서 보면은 이 사람이, 이 사람의 엄청난 이 컵의 왕이니까 뭐 인맥이죠. 이 사람의 그런 인맥으로 아, 모든 것이 이렇게 이루어지고 돌아가고 그랬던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이건 김건희 특검은 굉장히 그런 생각이 많이 들 겁니다. 자, 여기는 조금 수사를 할 것 같은 모습이 더 큽니다. 네, 완제의 기사가 나오네요. 움직일 가능성이 있어요. 여기는. 어, 가서 뭔가 조사를 해온다든지 할 가능성은 있다. 그리고 요쪽은 그런 기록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공조받거나 할 수는 있겠죠. 자, 그 다음에 채병 특검은 어떻게 생각하나 라고 했을 때, 네, 이 여황제 카드의 컵의 예, 시종입니다. 좀 뭐라 그럴까요? 이 사람이 꽤 매력 있는 포인트이기는 한 것 같아요. 매력 있는 포인트. 그러니까 이 사람도 꽤 굵직한 역할을 하는 사람이기는 맞겠구나라는 생각은 든다는 얘기죠. 근데 채해병 특검 쪽에서는 안 건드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듭니다. 여기까지는 안 건드릴 것 같다. 제가 봤을 땐 김건희 특검이 좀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모습일 것 같아요. 좀 조사를 한다든지 뭔가 수색을 한다든지 그런 거에 이쪽이 더 움직일 것 같다 이고요. 김충식의 이 사람을 털려고 그러면 주변, 주변에서 좀 많이 방해가 들어오겠죠. 음, 방해가 들어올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. 김충식을 압수수색하거나 뭔가 조사하거나 할 수 있을까? 볼까요? 할 수 있을까? 옛날에 봤을 때 김충식은 빠져나갈 수도 있는 모습으로. 이 사람은 외국에도 인맥이 너무 많고, 아, 이 사람은 어려울지도 몰라요. 어려울지도 몰라요. 이 사람은. 이 사람 마지막 카드가 영번 풀이에요. 예, 자유롭게 도망갑니다. 이거는. 좀 연루된 사람들 너무 많기 때문에, 예, World Magician. 아, 이거 저 외국으로 빠져나가거나 또 뭐 그럴 수도 있어요. 이 사람 나중에 불리해지면. 또 그거를 갖다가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도 있는 모습이고요. 음. 이 사람은 좀 건드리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. 근데 네, 일시적으로 좀 붙들어 놓을 수는 있, 있지 않을까 하고 기대하는 것 같아 보이기는 해요. 기대하는 것 같아 보인다. 근데 제발 여기에 대해서 수사를 어, 좀 잘 해줬으면 좋겠는데, 김충식이를 건드리면, 김충식이가 수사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? 국힘, 사법부, 또 민주당도 한번 볼까요? 국힘은 어떻게 될까? 사법부, 사법검찰 다요. 민주당. 지금 제일 문제가 되는 거는 국힘일 것 같아요. 어. 국힘은 굉장히 많이 협조하고 이 김충식을 되게 어떻게 보면은 이 사람을 어, 아주 이렇게 섬겨주고 <laughs> 그리고 굉장히 이 안에서 그 지위가 있는 존재로 이렇게 됐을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음, 이 법조계에서도요, 김충식하고 결탁하고 거기에 영향을 받을 사람이 있을 거고요. 이 사람을 이게 이제 움직여주는 용병으로 썼었던 사람? 그런 것도 있기는 한 것 같아요. 이 김충식이 내가 뭐 부탁하면 움직여주고 하는 사람도 있고, 그거는 뭐 경찰, 뭐 검찰, 뭐, 사, 뭐, 어? 이런 데들이 다 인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민주당이 제일 영향은 적을지 모르겠지만 이거 공개되면 떠나는 사람 생긴다. 민주당 안에도 어, 연루된 사람이 어, 국힘만큼은 아니에요. 여기만큼은. 국힘만큼은 아니지만 이쪽에도 있기는 한 것 같습니다. 뭐 그런 상황으로 보여져요. 음, 그런 상황으로. 자, 그래서 이 사람 건드리는 건 쉽지는 않겠지만 좀 제발 어떤 이 사람 자체가 아니더라도 여기에 연루된 사람들이라도 좀 잡아낼 수 있다면 너무 좋겠다, 이렇게 보여지네요. 김충식으로 인해서 밝혀질까? 네, 아마 이 사람, 이 사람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좀 도망갈 수도 있는 모습이에요, 김충식은. 근데 요거 건드리면 엄청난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. 김충식 건드리면. 건드리면 데빌의 컵에서 한번 여기에 엮여서 같이 어울리고 이랬던 사람들이 다 명예가, 네, 목이 날아가겠죠. 그리고 아주 이 처벌도 받고 청소가 싹 될 것 같은데, 어, 청소가 제발 건드려 주셨으면 좋겠네요. 네. 음. 자.